국민과 함께하는 자랑스러운 육군, 승리하는 육군 제이십 회 이천이십사 지상군 페스티벌이 국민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 첨단 과학기술 기반 육군의 현재와 미래를 볼 수 있는 곳, 이기는 것이 습관이 되는 육군을 맞이할 수 있는 곳, 대한민국 육군과 국민이 함께 소통하고 공감할 수 있는 곳, 충남 계룡대 활주로에서 시월 이일부터 육일까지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대한민국 대표 군축제를 만나보세요. 제이십 회 이천이십사 지상군 페스티벌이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